있기 때문에 저희 또 포토타임은 자신 있거든요. 네, 조금 다 나올 수 있도록 중앙에 서셔서 네, 같이 가운데 모여서 이제 서주시겠어요? 자, 우선 이게 정면 봐주시고요. 정면을 위해서 자, 다 이거 초점 조정은 되셨죠? 네. 너무 친하신데 안 친해 보니까 어떻게 뭐 V라도 <laughs> 네. 아니, 혼자 하시면 어떻게 혼자 머리를 네, 하트하시면 국기 씨가 이거 해주세요. 국기 씨가 네, 네네네, 국기 씨가 네, 큰 하트 여러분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자, 왼쪽도 한번 끝까지 봐주세요. 저희 오늘 네, 왼쪽은 여기죠? 왼쪽 네, 밥 안 드시는 손가락 자, 왼손으로 드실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몰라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렇게 하면 또 맞춰줄 수가 없어요. 아, 가려워서 어려워. 자, 마지막 오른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6분의 의상은 파스텔 톤으로 맞춰 입으신 아주 화려한 의상입니다. 네, 이제 카메라를 조금 다시 정리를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또 마지막